파이팅!
파이팅!
네.
오케이.
아래로 떨어지면 안 돼요.
왼쪽, 왼쪽, 왼쪽으로 오세요.
아래로 떨어지면 안 돼요.
오케이.
네.
앞으로 가, 앞으로 가. 땡겨, 땡겨, 땡겨.
쭉 가, 쭉 가.
앞에 맥크리부터, 맥크리부터.
오케이, 맥크리.
가자. 화면 주세요.
아, 죽었어요!
이 줬어요. 저 힐 좀 주세요.
라인짤.
위도우 조심, 위도우 조심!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저 자리야 힐 주세요.
위도우 조심!
천천히, 천천히.
왼쪽 위에, 왼쪽 위에 위도, 왼쪽 위에 위도.
저 heal 2 3초요. 2 3초.
왼쪽에 위도.
거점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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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부터. 거점부터, 거점부터.
아, 나 죽었어.
저 힐 좀 주세요.
아, 거점부터 가셔야 돼.
가고 있어요, 우리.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거의 다 왔어요.
다 좋았어, 다 좋았어, 다 좋았어.
가는 중.
이거 거점 빨리 합류를 했어야 되는 건데.
아, 위도.
위도우가 너무 세!
이거 제 브리핑 위주로 한번 집중해 주세요. 일단
오케이.
네.
좀만 뒤로, 좀만 뒤로.
네.
이거 다리 쪽, 다리 쪽, 다리 쪽. 잔디님 일단 해주고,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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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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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속 키고, 빨리, 빨리. 힐 계속 주시고. 거점부터 내려갈게요.
네.
오케이.
오케이, 거점 때려.
라인부터.
2 줬어요. 나이스 라인부터 나이스.
그 다음 맥크리, 그 다음 맥크리, 그 다음 맥크리.
나이스.
네, 저 있을게요. 제가 있을게요.
쭈맹님 오세요.
나이스.
우리 거점에 있어요.
거점 집결 썼음.
2 드릴게요.
메이공 쓰면서 가도 돼. 메이공 써도 가요.
안 보여요, 라인이.
박민아 썼어.
Speed up!
라인 라인.
라인 짤, 천천히.
나이스.
개피 개피. 자리야 가졌어요.
자리야부터.
저 회복 살짝, 저 회복 살짝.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thank you.
위도 공조, 위도, 위도.
뒤에, 뒤에.
위도, 위도 조심, 위도 조심.
라인.
맥크리도 필, 맥크리 뒤쪽에 필. 괜찮아, 괜찮아. 거점에서 비비기만 해. 단턴에 가면 돼. 막턴이야, 막턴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못 갔다.
막턴 자탄 박으면서 가면 돼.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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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이속 걸면서
네.
네.
오른쪽으로 바로 나갈 거예요.
오른쪽이요.
저
네.
담배 뒤로 빠르게 같이 나가.
왔어요, 저 왔어요, 저 왔어요. 오케이.
아나 앞으로 당겨, 아나 앞으로 당겨, 아나 앞으로 당겨. 바로 간다. 하나, 둘, 셋, go go go. 이속 끼고, 이속 끼고.
Speed up!
앞에다가 자탄 걸어요. 저기 앞에 두 명 보이잖아. 걸어요, 걸어요, 걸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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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자탄 걸어요. 자탄 걸어요.
석양 조심, 오른쪽.
아, 못 잡았어.
아, sorry, sorry, sorry.
빼요, 빼요, 빼요. 궁 쏘지 마요. 반밀망치 간 반밀망치 오른쪽으로.
오케이.
네, 네.
아나님 나와요. 아나님 나와요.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왔어요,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이속 끼고 가야 돼. 이속 끼고 가야 돼.
Speed up!
누구 뽕, 누구 뽕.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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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나 망치, 얘네 망치. 아, 나 죽었어.
아니야, 자리야부터.
괜찮아요.
그죠, 자리야 잡았어요.
살았어.
위도우부터 봐야 돼요. 메르시 살린다, 메르시 살린다, 메르시 살린다! 메르시 개피!
맥크리 짤, 맥크리 짤.
오케이, 나이스.
여기 자리야부터 자리야 혼자.
Speed up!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잘할 컷.
나이스.
Nice.
나이스.
오케이.
위에 짤, 짤, 짤.
멸시잘. 천천히. 위도한테 죽지 마. 위도한테만 죽지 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2 있어요.
가는 중.
2 드렸어요. 우리 라이 개피, 라이 개피, 나이스 잡았어요.
거점, 거점.
나이스.
Nice. Nice.
이길 수 있어. 할만해.
Nice.
할만해. 이거 할만해. 이거 할 수 있어.
Nice.
할만해, 진짜 할만해. 다이아 별거 아니야.
나이스!
다이아 별거 아니라고.
오케이, 나이스.
기 잡아요, 기 잡아요. 진짜 다이아 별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네.
아,
좋았어, 좋았어.
해요?
네, 아나 계속 뛰어. 아나 너무 좋아요.
네. 좋아요.
브리기테는 어때? 브리기테.
브리기테 너무 잘하고 있어, 지금.
좋아요.
오케이.
브리기테 너무 잘하고 있어.
오케이.
띵!
이거 뽕을 웬만하면 라인 고정.
네.
이상한 상황 아니면은 다 잡아줄, 적어도 3명은 잡아줄 수 있어.
네.
시작부터 볼륨 킵니다.
갑시다. 라인 따라와, 라인 따라와요.
오케이, 볼륨 킴.
라인 따라와, 라인.
오른쪽, 오른쪽.
바로 거점부터 먼저 갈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거점으로 들어오는 거 먼저.
네.
네.
치고. 라인 반벽 뒤에 있으면서 뒤도는 거에 너무 죽지 마요.
오케이.
기다. 자, 이제 앞으로 갑시다. 반벽 주면서 하나, 둘, 셋. 반벽 줘요, 반벽 줘요, 반벽 줘요.
Volume up.
네, 줬어요. 드렸어요.
내렸어요.
라인, 라인.
아유, 저 제압당함, 저 제압당함. 같이 죽었어요. 같이 죽었어요. 같이 죽었어요.
네.
천천히, 천천히. 거점 안에서 씹어 먹으면서.
저 이 있어요.
오케이.
개피, 개피, 나이스, 나이스.
브리기테이커.
브리기테 거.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앞으로 가요.
저 2초 남았어요, 2초.
최대한 빨리 갈게요.
줄 수 있어요, 방벽.
박밀 나이스.
오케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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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천천히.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빼빼빼빼빼빼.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빼빼빼빼빼 슬슬 빼면서 빼면서
나이스. 뒤로, 뒤로, 뒤로. 빼면서, 빼면서.
빼빼.
빼면서.
네, 저 왔어요. 저 왔어요. 저 왔어요.
거점 위주로 싸워요. 거점 위주로. 좀 이따 거점 들어갈 때 라인한테 뽕 줘, 라인한테.
어쩜 오케이.
네.
지금 오른쪽 보이시죠?
오케이.
네.
라인 뽕! 지금 주세요. 지금, 지금. 지금 주세요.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부터 죽여야 돼. 나이스 컷! 키도 안 됩니다. 맥크리 살려. 메르시 살려.
우리.
메르시 살려.
제 2 줄 수 있어요.
메르시
비비, 비비,
나이스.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비비,
그렇지.
메르시 개피.
나이스!
비비, 비비.
나이스!
뒤에 맥, 뒤에 맥, 뒤에 맥, 뒤에 맥.
맥크리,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이거 할만해, 이거 할만해.
나이스!
루시우가 아나 데리고 오고 아나 같이 오면 거점에서 집결 써요.
네.
왔어!
오케이, 오케이.
왔어!
왔어요, 왔어요, 왔어, 왔어.
아나 데리고 오고 집결 써요, 집결 써요, 집결 써요. 집결 써요, 집결, 집결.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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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정민 오빠 Q.
이 줬어요.
큐?
어.
큐 오케이!
트레이서 등장, 트레이서 등장, 트레이서 등장, 트레이서 등장. 트레이서 등장.
뒤에 조심, 뒤에 조심.
트레이서, 역행 빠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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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트레이서 되었어, 트레이서 되었어.
정면, 정면, 정면. 뻥! 아!
잘.
드레스 아 기다려봐! 아유!
트레이서, 트레이서.
아이고, 궁 벌써 다 죄송합니다.
트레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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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이서,
죄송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트레이서.
라이 개피, 나이스.
트레이서 가야 돼.
Nice, nice, nice.
우리 이거 잡아, 잡아.
앞에, 앞에 자리야까지, 자리야, 아니, 야타까지 나이스.
나이스.
전 둘 다 거기
여기, 옆에.
거점.
여기 개피.
둘 다, 둘 다, 둘 다. 둘 다 조심하셔.
저
거점, 거점 위주로, 거점 위주로.
야! 우리 라인 어딨어?
네. 라인 여기 있어, 라인 여기 있어, 라인 여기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어, 왔어.
트레한테 불려요, 트레.
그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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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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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트레 어딨어? 트레 어딨어?
트레.
그렇지!
Nice!
아, 이거 이겼다.
Nice! Nice! 좋았어!
대박!
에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이거야! 박찬대! 박찬대! Nice!
나이스!
Nice nice! 이대로만 해! 이대로만 해!
오케이, 이대로 갑시다.
너무 좋아.
아주 좋아요.
이거.
근데 잔디님 되게 브리핑 좋다. 이 스킬 몇 초 남은 거,
가파님이 알려줬어요.
예, 얘기해주시면 너무 좋아요.
나이스!
어디 지금, 닥터준 앞에서 가파야, 어? <laughs> 닥터준이 짱이야.
킹터준, 킹터준.
나이스.
아, 그리고 메이벽 있잖아요. 메이벽 가둘 때 아마 여기에 가두시면은 적팀 백업이 빠를 거예요. 적팀 탱커 라인이 한 여기 정도까지 땡기면은 저 있는 곳에 깔아주세요. 여기. 여기 딱 아예 차단. 예, 딱 이렇게.
오케이. 위도 조심하세요, 위도. 여기.
네.
좋았어. 맨 위에. 좀 개멋있어.
확실.
멋있어.
아이링.
파이팅 합시다.
빨리!
빨리!
자리야님 초반에 애들 좀 날라오는 거 주방으로 맞아주셔도 돼요. 쟤네 파라 나왔어요. 파라한테 많이 맞는 거 조심. 자리야님 이제 뒤로 빼셔야 돼요. 나와요.
네.
윈스턴, 아, 파라구나. 파라 등장. 파라씨.
아이고, 메이벽.
아이고, 저 10초요.
기다.
2.
방벽 달라 할 때.
힐 좀만 주세요.
네, 아직 3초요.
아나 힐 주세요. 아나 힐.
지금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직 방벽 지금 있어요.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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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브레이크타임 뒤로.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오케이, 뒤로, 뒤로.
아까비.
파라한테 많이 맞지 말고. 파라 왼쪽.
네.
오케이.
저 방벽 생겼어요.
위도 왼쪽.
오케이.
2 있어요.
반벽. 잠시만요. 지금 한번 주세요.
네.
젠야타 없다?
피덥.
알짤.
힐 주세요, 힐 주세요.
라인야, 라인,
아나.
Nice, nice, nice.
아나 힐.
나 있어, 걱정 마, 걱정 마.
읽혔어. 읽혔어.
라인 가뒀어, 라인. 아, 라인이란다. 이 새끼 뭐야. 아, 죄송합니다.
메르시 죽이자, 메르시 죽이자.
오케이, 메르시 컷! 메르시 컷!
파라 못 잡나? 파라 못 잡나? 천천히. 반밀 준비, 반밀 준비.
나 피 없어, 나 피 없어! 나 피
네, 방벽.
반밀 준비.
없어! 피 없어!
피덥.
오케이.
살아있나요, 다들?
반밀고, 반밀고, 반밀고 슬슬. 앞으로 와요, 앞으로 와요.
저 물려요, 저 물려요, 저 물려요, 저 물렸어요.
하나, 둘.
가뒀어, 가뒀어. 얘 잡아, 얘 잡아. 나이스.
방밀 쓴다, 그냥! 방밀 쓴다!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있어요.
제가
Nice,
오케이, nice!
달려갈게요.
nice.
Nice! Nice!
뒤에 파르시 있잖아요. 뒤에 파르시.
보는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나님 바로
파라 반피.
있어요. 자이라 궁 있어요.
힐러 지금
쟤네 좀
아니야.
브리기타밖에 없어. 힐러 지금 브리기타밖에 없어요, 우리.
나 힐 좀.
나 힐해주는 중 계속 힐.
조심, 조심.
내가 죽었어, 내가 죽었어.
지금 왔어요, 지금 왔어, 지금 왔어, 지금 왔어, 지금 왔어. 씨. 아유, 저 죽었어요.
라인 계속 해주고, 뽕 생기면 뽕 줘도 돼요.
없어요. 40%, 50%. 총알.
저 궁 있어요.
네, 메이님 이제, 네, 좋아요.
가자마자 쓸게요.
나 이거, 뭐야, 궁 써? 나 궁 써?
천천히, 천천히. 공 써요. 지켜.
나 신났어, 나 너무 신났어.
파라, 파라. 파라만, 파라만.
아나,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거점 들어가면서. 브리기테 계속 파케요.
네.
브리기테 파케요.
아이고, 저 죽었어요.
나도 죽었어.
빼자, 빼자.
이거 뺄게요.
괜찮아. 잘 막았어요. 엄청 잘 막았어요. 괜찮아요. 뒤로, 뒤로, 뒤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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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아이고, 뭐 있어요?
네.
바스티온, 바스티온, 바스티온 나왔어요. 한 번에 가야 돼. 한 번에 가야 돼. 기다려, 기다려. 뒤로, 뒤로, 뒤로 숨어. 이거, 라인, 아나, 아나, 일로 와, 아나, 일로 와. 아나 일로 와, 아나 일로 와, 아나 일로 와.
네. 간중, 간중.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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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뒤에 파라.
아, 그냥 빨리 와. 아, 자리야님, 자리야님 너무 늦어.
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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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나 물려요.
갑니다.
야, 힐 줘, 힐 줘, 아나.
오케이.
오케이, 앞으로 가자.
Volume up.
이 드릴 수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여기 개피.
아, 파라 너무
라인
아이고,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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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잘한다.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4천 잘랐어요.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저 죽었고.
누웠었어, 누웠었어. 뽕 아낄게요.
네.
직결 한번 써요, 일단. 다 같이 모이면 직결 한번 써줘요.
뽕 라인 줄게요.
이렇게 뽕 라인 달라 할 때.
네.
반벽도 아끼시고. 기다려, 지바님 나와야 돼요. 이렇게 이속 키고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끝. 뽕 라인 주세요. 뽕 라인 주세요.
Volume up. 일단 쓸게요.
공 나이스. 나이스 짤.
뒤 파라, 뒤 파라.
메르시 살린다, 메르시 살린다.
오케이.
아이고, 까비, 까비.
아니야, 라인 잡아요.
오케이.
네.
뒤 파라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Heal, heal, heal.
힐 줘, 힐 줘.
오케이, 오케이. 뻗쳤어요, 지금.
파라 잡아야 돼요.
파라씨 조심.
아, 저 날라다니는 거 개빡치네.
저 궁 생겼어요.
메르시카!
나이스.
파라씨만 잡자, 이제 파라만.
파라 컷.
아, 파라, 오케이.
자리야 궁 있어요.
천천히 뒤로, 뒤로, 뒤로.
오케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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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라인, 라인 컷, 라인 컷.
뒤로, 뒤로, 뒤로. 이속 키고, 이속 키고, 뒤로.
네, 이속 탔어요.
이거 자탄 요번에 걸려 할 때, 자탄 요번에 걸려 할 때. 이속 키고, 하나.
네.
자탄 걸려면 걸어요. 자탄 걸려면 걸어요.
나 피었어.
Volume up. 그럼 뒤 파라, 뒤 파라, 뒤 파라.
아, 뒤 파라, 뒤 파라, 뒤 파라.
오케이, 오케이. 뒤 파라 계속 있어요.
집결 타면 집결 써?
오케이, 차면 바로 써. 라인 딸피.
라인 필!
아이고, 죽었어요.
아, 라인 완전 필인데. 아, 저 보면서
아!
까비, 까비, 까비.
잡아주지.
아!
뽕 있어요.
네.
오케이, 뽕 달라 할 때. 뽕 지금 주세요.
안 보여.
네, 힐킴.
잠시만요.
라인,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짤.
라인 컷, 라인 컷.
뒤 리퍼, 뒤 리퍼, 뒤 리퍼.
뒤리퍼, 리퍼, 거기, 뒤리퍼, 뒤리퍼.
오케이, 확인.
방밀 준비, 방밀 준비.
방밀 준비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방밀 준비.
하나, 둘, 셋.
뭐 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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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하려면, 하려면, 하려면. 아니, 아니, 너무 멀어.
왼쪽 위에 파라, 왼쪽
뒤로, 뒤로, 뒤로,
아, 못 맞았어, 안 맞았어, 안
위 파라,
뒤로, 뒤로.
맞았어.
왼쪽 위 파라.
바로 파라. 파라 조심하세요, 파라, 파라.
하나 안에 가둬.
제발 뒤 좀 봐주세요, 님들.
네. 오케이, 힐킴, 힐킴, 힐킴.
아나 없어요.
Volume up.
아!
아이고.
디바님이 최대한 파라 어느 정도 봐줘야 되는데. 까비, 까비, 까비.
나 라인이랑 박밀 보고 있었어.
아, 님들.
바로 speed up. 아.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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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더 시간 빨리 더 쓰려면 돼요. 괜찮아요.
네.
오케이, 오케이.
이거 파라 좀 많이 낮게 떠요. 파라가 많이 낮게 뜨니까 디바님 좀만 더 마킹 좀만 더 해주세요.
네.
파라가 좀 많이 낮게 떠요. 그리고 루시오가 아나 옆에 좀 붙어있고.
러쉬예요, 러쉬. 쭉쭉 들어가요.
이속 볼리면 켜달라 할 때, 이속 볼리면 켜달라 할 때, 방벽도 달라 할 때.
오케이.
자리야 있어.
일단 힐 한번 주시고. 그러니까 오른쪽, 오른쪽, 이속 키고 오른쪽. 빨리 와봐요.
오케이.
아, 앞라인 빨리 오셔야 되는데.
Volume up. Heal up.
이리 와요, 이리 와요, 자리야.
아, 너무 늦게 오는데?
Heal.
잠깐만. 이거 잠깐 앞으로 와봐요. 이제 앞으로 와봐요. 이속 키고.
저 죽었어요.
아.
둘 다 죽었어.
아, 나도 죽었어.
와.
뭐야?
이거 여러분들
와.
파라 뭐야?
라인하르트 빨리 따라오셔야 돼요, 여러분들.
네네.
뒤쪽 너무 쳐져 있으면 안 돼요. 앞으로 그냥 빨리 같이 당겨요.
네.
한 번에 가야 돼요. 저희 다 죽어가지고.
네.
너무 뒤쪽 우물쭈물 돼가지고 내가 앞으로 같이 못 가겠어.
아이고, 죽으시면 안 되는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다 같이.
오케이.
이거 메르시보다 아나가 좋아요?
파라. 예, 아나가 좋아요.
Volume up.
파라 좀만 때려줄 수 없나? 파라 너무 프리하네.
잠깐만, 때려, 잠깐만.
앞으로 가봐요. 이제 이속 끼고, 이속 끼고, go go go, 이속 끼고, 이속 끼고, 이속 끼고, 이속 끼고 와줘.
네, 이속했어요.
힐 줘요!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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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쪼고 있었어, 계속.
나 피 없어, 나 피 없어.
방벽 6초.
아, 나 죽었어.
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계속 힐. 일단 계속 힐.
가고 있어요.
메이 살린다, 메이 살린다, 메이 살린다, 메이 살린다.
우리 루시 원일이야, 지금.
일단 누웠는데. 저도 죽었어요.
예, 라인한테 뻥 줘야 돼요.
네. 예.
파라가 너무 세.
파라가 너무 세.
이거 차라리 그냥 디바로 맞고 가는 게 일단 라인뽕 당선 가죠.
네.
네.
앞으로 와봐요. 라인뽕 지금 주여.
저 죽었어요.
아,
아.
아, 뭐야?
아, 이거 어떻게 할 수 없다.
아무것도 못하고.
Heal up.
파라 반피. 이속 키고, 이속 키고 앞으로 go. 이속 키고 앞으로 좀 당겨줘.
네, 땡기고 있어요.
아유.
재웠어요?
아우.
아건다가 또 걸리면 안 돼요. 죽어, 죽어. 아이고.
자, 더 안 주면 돼요, 더 안 주면 돼.
뒤에 리퍼!
리퍼, 리퍼.
아이고, 어떡해. 2, 3초.
아나님이랑 같이 갈게요. Speed up.
나이스.
Speed up.
아.
거의 다 왔어.
뒤에 진짜 자리야.
자리야.
뒤에 자리야.
Speed up. 지금 왔어요.
오케이.
다음턴 라인뽕 go.
네.
저 2초요. 뒤에 옆에 라인, 리퍼.
네.
지금 한 번 이기고 한 번 지금 하고 있어요.
까비, 까비.
화물 밀게요.
네.
이 있어요.
오케이. 이거 라인한테 뽕 달라 할 때 화물 계속 밀어줘요. 두 명이서 루시우까지.
네, 네.
라인이랑 겹쳐있지 말아봐요 이거. 오케이, 라인 뽕.
지금?
지금 주세요.
Volume up.
짤짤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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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파르시 등장, 파르시 등장, 파르시 등장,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짤.
파르시 등장.
자리야 컷.
파르시, 파르시, 파르시. 이 있어요.
화물요, 화물, 화물! 화물!
화물, 화물, 오케이, 오케이.
예.
파르시, 파르시, 파라.
화물!
오케이, 오케이.
네, 화물 밀고 있어요.
저 이 있어요.
오케이.
네.
방벽 달라 할 때 화물 계속 끌어봐요.
네.
끄시고 오케이. 방벽 지금 주세요.
네.
Volume up.
딸피.
천천히 천천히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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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Volume up, volume up.
아, 뒤에 파라.
뛰면서 이제 뛰면서.
뒤에 파라.
파라 조심하시고. 하늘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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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정이. 개표 나이스.
자리야 궁 생겼어요.
네. 멜 살린다, 멜 살린다.
라인공 있어.
Nice.
할만해 할만해.
Volume up, heal up.
아니야 그.
아이고. 일단.
루시우니 화물 쪽에 붙어서 화물 끌어. 화물 쪽에 붙어서 화물 끌어.
오케이, 오케이.
아나랑 자리야 간중 라인이랑.
그거 뭐시기냐, 저거, 바스티온 좀.
저 궁 있어요, 궁.
네.
오케이.
파라, 파라! 오른쪽, 오른쪽 파라!
이거 자탄에다 자폭 연결 가자. 자탄 걸려 걸어요.
네, 알겠.
자탄 연결 걸어요.
네.
자폭 걸어 자폭 걸어 자폭 걸어.
Speed up! Speed up!
아, 파라 진짜 괴롭다. 오, 나이스!
아, 야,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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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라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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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컷!
Nice, nice, nice.
나이스.
화물 끌어 화물 끌어 화물 끌어. 화물 끄면 돼. 화물 끄면 돼.
Nice, nice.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시간도 빨리 끌었어.
나이스! 아, 시간 우리가 더 많다!
어!
나이스.
나이스!
시간 우리가 더 많다!
좋았어 좋았어.
아. 뭐가 이렇게 안 됐던 거지?
할 수 있어.
파라가 자꾸 뒤에 힐러진을 봐가지고.
아이고.
예, 파라가 자꾸, 파라만 조심하면 돼.
디바하고
아나 하나요 또?
이거를 전략을 그냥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 한번 해봐요.
네.
네.
초반에 거점에 있으면 100% 파라한테 쳐맞거든요. 여러분들 라인 따라 보세요. 라인.
네.
라인 따라 보세요. 라인.
내가 제일 잘 따라가.
<laughs> 좋아요.
여태까지 항상 따라다녔기 때문이지.
좋아요.
아이씨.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직, 아직.
오케이. 이속 키고 이속 키고 이속 키고.
오!
이속업!
고고고고!
Nice, nice, nice!
파라 올린다, 파라 온다, 파라 온다, 파라 죽었어요, 파라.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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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부터.
디바 메카 터졌어요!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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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2, 3초!
아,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나이스, 나이스! 아, 괜찮아, 괜찮아!
리퍼, 리퍼.
디바부터.
아이고.
아, 파라.
파라가 가장 큰 문제야 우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뒷거점에서 막으면 돼요. 어차피 망치 있어요. 뒷거점에서 막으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확인.
파라 쏘는 거 최대한 디바님이 집중 마크. 오케이?
안 간다, 안 간다.
파라 지금 봐줘요. 파라 지금 볼 수 있어요.
나 멀어.
속업.
예, 높게 떠서 봐주세요. 높게 떠서. 앞으로 갈게요.
네.
네. 디바가 문다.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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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파라 개피 파라 실패. 파라 실패 파라 실패.
리파부터. 나이스, 쟤네! 거점 떨어졌어. 거점 떨어졌어.
뭐야? 뭐 어떻게 했어? 뭐 어떻게 된 거야?
거점 떨어졌어.
떨어져서 추가 시간인데 떨어져서 끝났어. 상대가 떨어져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대 실수 나이스.
C9이죠?
이러면 우리가 무조건 이깁니다.
오케이.
좋아요.
화이팅, 화이팅.
파라 조심. 파라 나왔어요.
네.
오케이.
이속 기다려. 파라한테 많이, 많이 맞지 말고.
오케이.
파라 저거 쏘는 거 매트릭스 좀 걷어주세요. 오케이. 이속 키고 왼쪽 갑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왼쪽, 왼쪽.
Volume up.
방벽 주세요.
저 물렸어요.
아, 방벽 잘못했어요.
저 물렸어요.
죄송합니다.
저 죽었어요.
아! 나 죽었어!
파라 너무 아프다.
아, 네, 방금 잘못했어요. 방벽 4초. 아유, 파라, 파라.
다시, 다시. 다시 갑시다, 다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음 턴 가면 돼. 다음 턴 가면 돼.
네. 탔을 거예요.
방벽 지금 주세요.
네.
아, 뭐야.
아이고, 아이고. 까비, 까비.
메르시 반피.
하늘정이 봐야 돼요. 죽었어요, 저. 파라가 자꾸 물어.
아, 까비.
아, 뭐야?
아유, 까비.
아, 파라 궁 진짜.
나이스.
할만해. 할 수 있어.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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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파라만 집안이 봐줘요.
나 가는 중.
Volume up. 갑니다, volume up.
가고 있어요.
네.
집안이 백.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거점 먹어, 거점 먹어. 거점 먹어.
어떻게 먹었대?
이 있어요.
왔어요, 아나?
위에 있어, 2층.
파라 못 비비면.
파라, 개피. 나이스.
나이스.
요거 화물 붙어 있어야 돼요. 화물 떨어지면 안 돼요, 저희.
네. 오케이, 확인. Volume up.
힐 좀 주세요. 나이스.
네, heal up.
우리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저쪽 개피, 라인. 우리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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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총알, 총알, 총알.
오케이, 오케이, 화물.
화물 힐러분들 무조건 고정.
라인 살렸고.
오케이.
네.
화물.
망치 또 있어요. 반밀, 반밀 타이밍.
오케이, 오케이.
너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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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나이스.
아, 씨. 나 죽었어.
괜찮아, 괜찮아. 뽕 좀, 아, 힐 좀 주세요.
저 지금 없어요. 일단 달려감.
아, 파라.
일단 달려감.
메르시 세웠다! 메르시 세웠다!
나이스.
여기 화물, 화물, 화물!
화물 붙어 있어요.
메르시필, 메르시필.
오케이. 메시컷.
나이스!
이 있어요.
화물 떨어지면 안 돼. 화물 떨어지면 안 돼.
화물 있어요, 화물 있어요, 화물 있어요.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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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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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좋았어!